어, 어떻게 보면 좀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제가 이 손석희 저주라는 책을 내고 각종 북콘서트 그리고 제이티비씨 앞에서 거의 매주 어, 손, 손석희 항복하라고 이런 집회라기보단 퍼포먼스, 뭐 바베큐 파티라든지 뭐 전국 노래자랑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다가 태극기 집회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재판 상황 대해서 잘 모르시죠? 왜? 똑바로 보도를 안 해주니까. 박 대통령 재판 같은 경우는 현재 박 대통령이 재판은 거부하지만은 국선 변호인단이 그냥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최순실 재판이 지금 거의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최순실 재판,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재판이 각각 최순실이 이월 십삼일, 그 전에 이재용 부회장이 이월 오일 선고가 내려집니다. 이 두 가지 재판이 박 대통령 재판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두 개 결과가 그냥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언론만 보면은 최순실은 무슨 이십오 년형을 받, 뭐 구형받고 완전히 그냥 죽일 년대 있죠? 재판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재판에서는 복잡할 거 하나도 없어요. 최순실이 공무원입니까? 그냥 민간 아주머니죠? 삼성전자가 공기관입니까? 민간 회사죠? 민간 회사가 최순실 그래도 승마는 좀 알죠? 승마 관련 최순실의 스포츠 회사에 금전적 거래를 한 거예요. 민간인은 민간 기업에게 무슨 돈을 받아도 처벌을 안 받습니다. 공무원만 처벌받는 거예요. 원래 뇌물죄는 공무원에게 적용되는 건데 어떻게 처벌합니까? 민간기업한테 민간인 최순실이 민간기업으로 받았는데 도저히 유죄가 나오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언론하고 달라요, 실제 재판은. 그러니까 이월 오일 날 이재용 부회장 삼성전자 뇌물 준 사람으로 지금 감옥에 가 있죠.
이 사람이 박 대통령한테 돈을 줬습니까? 십 원 한 장 준 거 없어요, 이재용 부회장이. 삼성전자가 민간인 최순실의 민간 회사에 협찬을 한 거니까 이재용 부회장이 어떻게 뇌물공여죄로 처벌을 받겠어요? 안 되잖아요, 얘기가. 그래서 실제로 재판 가서의 논리는 특검팀이 완전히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박살이 나고 있어요. 만약 이월 오일 날 이재용 부회장이 무죄가 돼버리면은 이재용 부회장이 돈 받았다는 최순실 무죄죠. 그리고 최순실과 무슨 경제공동체 얘기하는 박근혜 대통령 당연히 무죄일 거 아닙니까? 문재인이 지금 코너에 몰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재판에 자신이 없으니까 요즘에 또 무슨 국정원 특별활동비 가지고 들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월 재판이 자신이 없으니까 또 옛날 거 가지고 들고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재판 상황 그렇고요. 손석희요. 언론만 보면 잘 모르시죠? 거의 벼랑 끝에 몰려 있습니다. 벼랑 끝에 완전히 몰려 있습니다. 손석희가 이렇게 잡힌 거는 제 노력 때문이라기보다는 최순실 재판을 끌고 가는 이경재 최순실 측 변호사가 집요하게 검찰과 재판부에 태블릿 피씨 가져와라. 최순실은 본 적도 없다. 결국 재판부가 명령해서 태블릿 피씨를 가져왔고 그걸 국, 국과수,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넘겨서 검증을 마치게 되고 그 보고서가 공개된 겁니다. 그 보고서 결과 손석희가 태블릿 피씨를 입수한 뒤로 수천 건의 파일을 삭제, 수정, 생성해서 너무 많이 건드려서 증거로 쓸 수가 없다. 이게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결론입니다. 한마디로 너무 많은 조작을 해가지고 증거로 쓸 수가 없다. 두 번째, 최순실이 태블릿 피씨를 썼다는 증거가 없다. 그리고 세 번째, 손석희가 자기 입으로 떠들어댔던 거. 최순실이 태블릿을 들고 다니면서 연설문을 수정했다. 자, 국과수 보고서에 나옵니다. 이 태블릿에는 단 하나의 문서 수정 프로그램도 깔리지 않았고 웹상에 있는 문서 수정 프로그램에 접속한 기록도 없기 때문에 이 태블릿으로는 단 한 건의 문서도 수정한 기록이 없다. 자, 세 가지 다 나왔죠? 첫 번째, 손석희가 조작했다. 두 번째, 최순실이 쓴 증거 없다. 세 번째, 어떤 문서도 수정한 기록이 없다. 그럼 손석희가 했던 말 다 거짓말 아닙니까? 다 거짓말.
죄다 거짓말 아니에요. 이미 이건 끝났어요. 최순실 측 이경재 변호사는 더 이상 논쟁할 필요도 없다. 이건, 이건 게임 끝난 거다. 그렇게 돼 있고 이월 십삼일 최순실 일 심 재판에서 재판부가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 판정을 내립니다. 제가 설명드린 거의 그 방향으로 판정이 나올 거고, 그러면 이월 십삼일에 최순실의 태블릿 피씨를 손석희가 조작했다는 게 법원에서 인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얼마나 겁이 나겠어요, 손석희. 얼마나 겁이 나겠어요? 제이티비씨 보기 싫죠? 그래도 한번 봐보세요. 요즘 손석희 얼굴이 어떻게 됐는지. 저도 탄핵 이후로 오 개월 동안 얼굴 안 보다가 최근에 국과수 보고서 때문에 한번 봤더니 팍싹 상해가지고 살아도 산 사람의 얼굴이 아닙니다. 밤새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요. 그래서 현재 이 책이 전 서점에서 정치사회 베스트 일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일 위 했다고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손석희의 태블릿 플러스 태블릿만 조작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그 전부터 외신 조작, 토론 조작, 논문 표절, 대한민국 언론계 조작의 달인입니다. 조작의 달인. 저 책 제목에 조작의 달인이라고 써 있어요. 이 책이 전서점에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손석희가 자신 있으면 소송을 걸어야 될 거 아닙니까? 출판 금지 소송 걸어야 될 거 아니에요? 소송을 걸기는커녕 입도 못 열고 있습니다. 입도 못 열고 있어요. 제가 제이티비씨 앞에 다섯 번을 쳐들어간 이유가 손석희는 자신 있으면 소송을 걸어라 그 주장하러 들어갔는데도 아직까지 사내에서조차 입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 누워 있다고 해결되냐? 제가 뭐 가만히 있을 사람입니까? 이미 손석희가 저를 지난 이월에 소송 걸었던 것 무고죄로 제가 걸어놨고 오천팔백구십일 명의 대한민국 애국국민과 함께 손석희를 증거 조작으로 고발을 다 해놨습니다. 검찰 수사 지금 진행 중이에요. 진행 중이에요. 문재인 정권의 검찰이 그럼 왜 똑바로 수사하겠냐 걱정들 하실 거 아니에요. 손석희의 태블릿 피씨 조작에 검찰 분명히 같이 공범입니다. 그렇지만 이천여 명의 대한민국 검사 전체가 조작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 중에 두세 명이죠. 검사, 검사 중에. 심지어 제이티비씨 내에서도 조작에 가담한 사람은 손석희 포함 세 명 정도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검찰 전체가 손석희 조작을 위해서 몸 던져서 방어해주는 상황 아닙니다. 수사 제대로 하고 있어요, 지금. 더군다나 방통심의요. 이제 국과수 보고에서 증거 조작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제가 다섯 건을 집어넣고, 아, 네 건을 집어넣고, 자유한국당 홍준표는 쓰레기지만 김진태 의원 있잖아요, 김진태 의원. 김진태 의원이 또 두 건을 집어넣었어요, 지난주에. 총 여섯 건의 손석희 징계 요청서가 방통심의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도망가고 싶어도요, 도망갈 수가 없어요. 한두 건이 아니고, 최순실 재판 일 심이 나오면요, 최순실이 명예훼손으로 손석희 고소합니다. 어떻게 도망가요? 이렇게 지금 다 막혀 있는데. 자, 탄핵이요. 탄핵이요. 손석희의 태블릿 피씨로 시작된 게 명확합니다. 그 조작을 통해서 검찰이 압수수색 들어왔고, 언론에 수십 건의 추가 조작 보도가 나오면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 퍼센트로 떨어지면서 탄핵된 겁니다. 시작이 손석희의 조작 맞죠? 이거를 입증해준 인간이 권영진 대구시장입니다. 자, 손석희의 저주를 대구 지하철 이 반월당역에 제가 지하철역 광고를 했습니다. 대구시 산하 철도공사와 계약을 맺었고 계약대로 이 지하철에서 광고가 걸렸는데 한 시간 만에 내려버렸습니다. 한 시간 만에. 왜 내렸냐? 대구 시민이 엄청난 항의를 했다 그러는데 대구 시민이 항의했겠어요? 저기 보이죠, 광고? 저걸 보고 애국도시 대구 시민들이 뭐 얼마나 많은 항의했겠어요? 제가 그걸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다른 매체와 취재했더니 이제 실토합니다. 항의를 한 게 아니라 항의를 할 것 같아가지고 내렸다는 거예요. 그런 항의를 한 게 아니고 광고를 내렸을 때 어마어마한 항의 전화가 왔습니다. 손석희 저주 광고 왜 내렸냐? 대구시의 입장은 박근혜 대통령이 재판 중인데 손석희의 저주라는 책이 홍보가 되면은 재판에 영향을 줄까봐 내렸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손석희의 조작이 널리 알려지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재판에 유리하게 작용할까봐 대구시가 내렸다, 그 얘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이게 지금 대구시가 할 수 있는 짓입니까, 이게?
대구시가 그걸 인정한 거예요. 손석희의 저주가 드러나면 박 대통령이 무죄 나올 것 같다고 대구시가 그렇게 분석을 하고 그것 때문에 광고를 내렸다는 겁니다. 지금 서울시 지하철에는요, 문재인 생일잔치 광고가 지금 쫙 깔렸습니다. 서울시 지하철에. 문재인 찬양하는 광고는 서울시가 대대적으로 하고, 이게 지금 뭐가 문제, 이게 정치적인 광고가 아니잖아요. 손석희가 정치인이에요. 언론인의 조작을 알리는 광고를 대구시가 왜 내리는 말입니다. 이게 정치적 이유라고. 권영진 시장 박근혜 대통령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대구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나가라 당에서, 이렇게 떠들었습니다. 홍준표 옆에 붙어가지고. 권영진 시장 기억나세요? 지난 선거 때? 김부겸 아시죠? 김부겸. 김부겸한테 질 뻔했잖아요. 김부겸한테 질 뻔하니까 현수막에다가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주세요. 박 대통령 사진하고 다 들고 다녔습니다. 완전히. 본인 대구시장 당선되는데 박근혜 대통령 지키는 거 뭐가 관계 있다고. 그렇게 박 대통령 팔아먹더니 박 대통령 나가라 자진해서 그러더니 박근혜 대통령 구명하는 광고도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거를 내렸는데 뭐 본인이 안 내렸다 그러는데 대구시가 이 대구 지하철 관리 감독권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지하철 대행사와 광고 계약을 맺었는데 불법으로 내렸으면 대구시가 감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불법으로 내렸는지. 그거 안 했으면 권영진 시장 책임이죠. 권영진 시장. 저기 저기 쳐들어 저기 보시죠. 프래카드. 저기 우리 미디어워치 독자분들이 한 건데 대구시청 앞에서 저 프래카드 걸어놨더니 이름 지우라고 선관위에서 이름 지우라 그래가지고 이름만 지워져 있는데 나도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선관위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대구시가 관할하는 광고가 불법으로 삭제됐는데 그 권영진 시장한테 얘기하지 누구한테 얘기합니까? 그 이름을 다 지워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자, 지금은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최순실과 이재용 재판이 무죄가 나올까봐 문재인 정권이 벌벌벌 떨고 있고, 그것 때문에 또 국정원 뭐 특활비 뒤지고 난리가 났는데, 박 대통령이 시장으로 만들어준 권영진 시장, 그리고 여기 대구 국회의원들 지금 뭐하고 있냐는 거예요. 뭐하고 있어요?
손석희 저주라도 좀 홍보해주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광고마저 탄압합니까? 이게 지금 대구의 지금 지도자들이 할 짓이에요. 이게 참 답답하고 한심해서 제가 대구에 직접 내려왔습니다. 대구에 내려왔어요. 어? 저와 그냥 어, 대구 지하철에서 광고 안 해줘서 저와 그냥 우리 독자들이 피케팅 들고 와서 홍보하려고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게 말 좀 더 나가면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고, 제가 우리 대구 시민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언론을 절대 보지 말고요. 유튜브에, 유튜브에 저희 미디어시티비 있죠? 그리고 우종창 기자 있죠? 우종창 기자. 그거 보십시오. 그것만 보면 됩니다. 완전히 달라요. 전혀 다르고 박 대통령의 결백이 계속 입증되고 있습니다. 계속 입증되고 있고, 빠르면 이월 바로 이재용 부회장과 최순실 재판에서 상당 부분 누명이 벗겨질 수도 있는 하나의 큰 흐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같은 거 조회수 보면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 얘기하면은 조회수가 많이 내려갑니다. 이제 많이 점점 점 잊혀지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잊어서도 안 되고 잊는다고 진실이 덮여지는 것도 아니고 진실은 결국 밝혀지고 박근혜 대통령 나오실 겁니다. 감옥에서 나오실 거예요. 나오실 거고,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은 문재인 정권이요, 저는 올해 못 넘긴다고 봅니다. 예, 올해 안에, 올해 안에 그냥 어디 날아갈 겁니다. 예, 날아갈 거예요. 예. 뭐, 뭐 우리가 열심히 안 뛰어도 본인 스스로 무너져서 날아갈 거고, 박 대통령님은 나와서, 나와서 문재인이 날아가면은 가장 강력한 자유통일, 김정은이까지 날려버릴 대한민국의 정권을 만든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은 그 어떤 정권이든 자유통일, 자유통일, 그리고 새마을운동, 이런 전 세계를 누비는 통합적 지도자로서 더 큰 대한민국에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었던 태극기 시간, 지금 많이 약화됐다고 생각하죠? 태극기가 약화돼도 진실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진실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또 이 여러분들이 든 태극기를 든 시간 모두 다 역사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노력과 우리가 드린 시간을 스스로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